엠티에스는 원래 피부병의 약물 전달을 위해 탄생한 의료기기인데요. 피부 진피층에 기능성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전달하고 피부에 바늘이 침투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세포를 증가시켜 리프팅 효과를 주고 바늘로 상처난 피부가 자연 치유되면서 새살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모공이나 여드름 흉터가 최소화돼요. 엠티에스를 이용하면 화장품 흡수율이 최소 사십 배에서 백 배까지 증가한다고 하더라고요. 리프티 육십육 오토 엠티에스는 바늘 길이가 영 점 이오 밀리미터부터 이 점 오 밀리미터까지 부위별로 조절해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저렴한 가격에 니들 카트리지를 교환하면서 사용하는 방식이라 위생적이에요. 용도에 따라 니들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요즘 유행하는 나노 니들은 영 점 일오 밀리미터 수준인데요. 그럼 결국 진피층까지 가지 못하고 표피만 두드리는 표피 관리기기밖에 안 된다고 해요. 자극은 없지만 효과도 없는 각질 관리기에 불과할 수도 있어요. 오토 엠티에스를 사용하려면 니들의 홈과 기기 앞부분 돌기를 맞춰 끝까지 넣어서 돌리고 고정해줍니다. 바늘 길이는 이렇게 돌려서 조절해 주시고요. 버튼을 이 초간 눌러서 전원을 켜면 일 단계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이 단계, 이렇게 오 단계까지 있어요. 오 단계 분당 알피엠은 만 육천 회고요. 다시 버튼을 이 초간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세수를 하고 스킨으로 피부를 정리해주세요. 목적에 맞는 앰플을 발라줍니다. 오토 엠티에스를 살살 돌려가면서 구석구석 케어해줘요. 볼과 골을 케어할 때는 바늘 길이를 영 점 오 밀리미터로 해주고요. 영 점 오 밀리미터 바늘을 이용하면 표피층과 진피층에 미세한 상처를 내고 새로운 피부가 재생되는 과정에서 모공이 줄어들거나 없어지고 주름이 희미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팔자 주름은 주름을 따라서 진행해 주시고요. 코는 콧대부터 콧볼, 콧등을 차례대로 해주고 콧볼과 볼이 연결된 부위도 꼼꼼하게 해줍니다. 이마와 눈 밑은 영 점 삼 밀리미터로 해주세요. 롤링 후 출혈 시 알코올솜으로 닦아주고 앰플을 다시 바르고요. 마스크팩으로 피부 자극을 완화하고 진정시켜줍니다.
재생크림을 발라서 새로운 세포의 재생을 촉진시켜줍니다. 저는 평소에 바르는 미키모토 진주 캡슐과 몸펄크림을 발라주고 있어요.